안녕하세요, 김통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을 두 개 들고 왔는데요. 첫 번째로 오버워치2 베타 키를 얻을 수 있는 드롭스 관련된 소식입니다. 당장 27일 내일부터 시작하게 될 오버워치2 베타 테스트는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선정된 인원들만 플레이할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오래 기다린 만큼 최대한 많은 분들이 하면 좋을 텐데 인원에 제한이 있다 보니까 선정이 안 된 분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블리자드 측에서 베타 테스트 참여 권한을 지급하는 드롭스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번 드롭스 이벤트는 4월 28일 새벽 2시부터 오전 10시까지 총 8시간 동안 진행되는데, 단 베타 참여 권한을 얻기 위한 필수 시청 시간이 4시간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새벽 2시에 방송을 시청하게 되면 필수 시청 시간 4시간을 제외한 오전 6시부터 오전 10시까지 총 4시간 동안 베타 참여 권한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베타 참여 권한을 얻을 기회를 최대한 높이고 싶다면 가능한 빨리 방송을 시청해야 되는 겁니다. 참고로 이번 드롭스 이벤트는 지난 이벤트들과 다르게 알파 테스트에 참가했던 분들의 방송에서만 활성화되는데요. 그래서 저도 드롭스 이벤트 시간 동안 방송을 진행할 거니까 제 방송을 보실 분들은 트위치 김통수 채널로 찾아와 주시면 됩니다. 혹시 제 방송을 제외한 다른 분들의 방송을 보신다면 알파 테스트에 참가한 분의 방송을 찾아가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로 리그 토큰 2배 지급 관련 소식입니다. 곧 오버워치2로 진행되는 2022년 오버워치 리그가 시작할 예정인데요. 한국 시간으로 5월 6일 새벽 4시에 서부 개막전이 열리게 됩니다. 원래는 동부 경기도 이때쯤 진행돼야 되는데 이번에 사정이 생겨서 5월 20일로 미뤄졌다고 하네요. 그래도 일정을 최대한 원래 계획했던 대로 맞추려고 하고 있다니까 이 부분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본론으로 돌아가서 5월 6일 새벽 4시에 진행되는 리그를 시청하시면 시청 보상을 2배로 준다고 하는데요. 그럼 토큰이 2배로 들어온다는 말인데 솔직히 토큰 아니더라도 오버워치2로 진행되는 리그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궁금증도 해결하고 토큰도 2배로 얻고 일석이조니까 5월 6일 새벽 4시에 진행되는 2022년 오버워치 리그 꼭 놓치지 말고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전해드린 두 가지 소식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의견이나 질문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저는 여러분의 댓글을 전부 읽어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밌거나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하고 싶은 대로 게임 하면서 통수 안 치는 김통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